안녕하세요. 맥스 자격증 강좌 진행 강사 이대로입니다. 이번에도 음, 이 급 문제를 풀 텐데요. 이천십 년 시월 이십삼일에 치러진 이 급 이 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전체적인 문제 모양을 봐볼까요? 음, 투디를 쓰리디로 바꾸는 문제인데 약간 좀 모양이 복잡해졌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디테일이 조금 더 세분화가 된 그런 문제입니다. 식탁 상판과 이쪽 다리 부분에 지정된 명령어 레이스나 bevel profile, loft 중에 하나 명령을 적용하여 밑에 보면 최소 한 개 이상, 그러니까 이 중에서 선택해서 뭐 두 개를 쓰든 세 개를 쓰든 상관없는 그런 문제죠. 음, 전체적인 높이가 정해져 있고요. 음, 디테일이 많이 높아진 그런 문제들이에요. <clears throat> 자, 에프에프디 박스라고 이번에 처음 나온 명령어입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얘도 taper나 bend처럼 segment가 있어야지 이 에프에프디가 정확하게 실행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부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두 번째 출제 유형이죠. 디더블유지, 즉 캐드 파일을 이용한 직접 내가 공간을 만드는 그런 파일입니다. 창문도 만들어야겠고 문도 만들어야겠죠. 이번 시간에는 창문은 조금 다른 명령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부 실내 배치, 카메라 각도가 조금 밑으로 내려온 것 같네요. 얘는 천오백이 아닌 다른 부분으로 내려가겠죠. 좀 낮게 깔리는 그런 거네요. 음, Xref Object, Xref Object 기능에서 가져오는 기능이고요. 내가 만들었던 거 당겨오는 거고요. 그리고 environment 값과 채광, 그리고 여기도 plane을 이용해서 opacity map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지금 구성되어 있어요. 여지까지 했던 문제들이 계속 팔월까지는 난이도가 되게 낮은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근데 시월부터는, 즉 사 회죠. 이천십 년 사 회 기술자격 시험 문제부터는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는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격증 취득자들 사이에서도 변별력을 기르기 위해서 취득하는, 앞으로 취득한 사람들에 의해 변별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좀 문제가 좀 다분화돼서 나오게 됩니다. 실은 이런 문제들은 초기 일 급 문제에 나왔던 그런 문제들입니다. 에프에프디 박스도 그렇고요. 자, 문제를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오픈하시고요. 시험 폴더로 들어가서 plane을 가져오겠습니다.
삼 번을 누르시고 저는 쉐이드로 바꾸고요. <clears throat> 재질창을 열어서 Diffuse Color에 아, 여기도 마찬가지 시험 폴더로 가서 로고 값을 불러오고요. 얘를 보이게끔 해서 밀어넣기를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그림도 좀, 좀 자세해졌네요. 예전에는 픽셀이 많이 뭉개졌었는데 예전보다 많이 양호해지는 그런 문제네요. 이렇게 될수록 사실은 좀 좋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오차범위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문제의 해상도가 좋아질수록 오차범위, 오차범위도 좀 더 명확해지겠죠? 얘를 문제를 풀기 전에 설계를 먼저 해볼게요. 어떻게 문제를 풀면 좋을까? 어, 저가 문제를 푼다면은 음, 먼저 이 은행나무의 모양은 라인으로 따고요. 이 두 개는 서클을 만든 다음에 서클을 만든 다음에 빼고 얘는 attach 시켜가지고 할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기준이 될 만한 지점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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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찍고 찍고 찍습니다. Close 하시고요. 일 번을 누르시고 Bezier Cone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동키 클릭해서 하나하나 옮기시면 되죠. 자, 됐고요. 어, 조금 더 자세히 할까요? 네. 자, 여기서 서클 하나 만들 거예요. 이 두 개의 서클이 모양이 비슷하면 좋겠네요. 음, 저 얘를 한 이 정도 비슷하죠? 좀 누르시고 여기도 아, 모양이 거의 똑같네요. 이동 누르시고 카피. 얘가 모양이 똑같나 봐볼까요? 아, 좀 다르네요. 일단은 카피한 다음에 얘는 좀 줄이겠습니다. 음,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얘도 이 정도 하시고 attach를 해야죠. Attach를 하시기 전에 먼저 얘를 spline화 시켜서 attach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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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삼 번을 눌러서요. Trim을 하시는 겁니다. Trim을 하셔가지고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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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고, 그리고 좀 부족한 모양들은 일 번을 누르셔서 이동키로 살짝 이동해 주는 걸로, 핸들이 움직이지 않을 때는 에프 팔 번 살짝 이동해 주시고, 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trim을 했으면 weld를 해야죠. Weld 하시면은 이제 쓰리디로 바꾸는 일밖에 안 남았네요. Extrude 이 정도. 아이쿠, 제대로 모양이 나왔죠? 볼까요? 네. 이러한 문제들은 대부분 밑에 카메라 배치하라고 안 그래요. 여기 이 각각의 사물에 대한 카메라 배치 문제는 보통 생략이 되어 있거든요. 자, 보시면 네, 카메라 배치 문제가 없어요. 바로 sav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ave.
일 번이고요. 저는 수험번호 플랜입니다. 자, 리셋 하시고요. 자, 이 번. 이런 모양을 만드는 거네요. 높이만 팔백으로 주어지고 폭이나 다른 부분은 따로 이렇게 제한사항이 없는 문제입니다. 상판은 bevel profile로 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 그렇죠? 하판은, 아, 밑에 다리 부분은 로프트나 레이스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로프트보다는 레이스가 좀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선택지가 많이 나오는데 음, 선택지 중에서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걸 하든 간에 이 모양은 다 구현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편하게 하시는 게 가장 낫겠죠. 그리고 문제의 자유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요즘은 이런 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냥 모양만, 모양만 주고 이 모양을 제대로 구현만 하면 된다라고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 <clears throat> modify stack을 변환하지 말아라고 이렇게 요즘은 문제가 나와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문제가 나올 거라고 합니다. 해도 이 레이스나 bevel profile, 로프트는 어떻게 쓰는지는 다 아셔야겠죠? 자, 음, 먼저 박스를 하나 그려볼게요. 높이는 팔백 밀리미터짜리, 어, 얘는, 얘는 칠백 밀리미터, 얘는 백이십 밀리미터, 아, 천이백 밀리미터죠? 음, 이 정도 되는 크기의 탁자를 만들고자 해요. 자, 이제 상판을 만들어야겠죠? 상판은 처음에 rectangle로 시작할 거예요. Rectangle에 이 점 오 스냅을 주고 쭉 그으시면 상판 전체적인 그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리고 얘를, 얘가 지금 가장 밑바닥에 깔려 있으니까 Y축에서 높이값이 팔백 밀리미터죠? 그러면 딱 윗부분에 앉혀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spline 옵션으로 바꾸고 일 번을 둔 상태에서요, 이제 곡선을 줄 거예요. 필릿 값을 양호하게 주시면 얼만큼 되어 있나요? 아, 필릿 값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네요.
아주 거의 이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이쪽 원형이 되는 이제 bevel profile을 할 수 있는 라인을 그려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요. 얘는 꺼주시고 라인 또 스냅 해주신 다음에 찍고 스냅은 꺼주시고, 자, 모양이 아주 뭐 유사하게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밑으로 빼고, 아, 뒤로 가, 뒤로 가는 게는 백스페이스입니다. 이 정도 해서, 네, 여기서 또 이제 모양을 세부적으로 가다듬으면 되죠. 음, 필릿을 줘서 약간 곡선화를 시키시고요. 음, 저쪽에 돌기가 하나 있는데 돌기까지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얘를 선택을 하시고 modify list에서 bevel profile을 선택하신 다음에 pick profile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상판이 완성됐네요. 그리고 보니까 조금 좀 상판이 두꺼운 감이 있죠? 그럴 땐 다시 spline으로 옮겨가서요. 음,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얘에서 또 바꾸시면 돼요.
자, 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이제는 다리를 만들어야 할 차례네요. 다리는 여기다 먼저 하나를 그리고 나서 복사를 하면 되겠네요. 뭐 한 개 이상을 해라 했으니까 얘는 레이스를 한번 써볼게요. 라인 하나 그리시고요. 먼저 여기다가 스냅을 음, 찍어도 안, 그만 안 찍어도 그만이겠구나. 라인을 하나 그린 다음에 모양 먼저 볼게요. 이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요렇게 동그랗게 하나 홈 들어가고 유선형 들어가고 홈이 있고요. 음, 스냅은 굳이 꺼도 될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리고 예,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하고 또 하고 이 정도 그리시면은 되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또 곡선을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필렛으로 줄게요.
자, 얘를 레이스로 돌리겠습니다. Y축 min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weld core 항상 눌러주시고요. 지금 사이즈의 개념은 이미 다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삭제를 하고 볼게요. 필렛 노멀을 해야겠죠. 제대로 광이 반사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네, 필렛 노멀을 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그때그때 얘가 필렛 노멀을 해야 될 때가 있고 노멀 키를 선택을 해제해야 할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이렇게 모양을 봐서 하는 겁니다. 만약에 얘를 필렛 노멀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고 렌더링 걸게 되면 빛이 반사가 되지 않고 그대로 시커멓게 나오게 되는 결과물을 나오게 돼요. 그래서 항상 먼저 weld core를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vertex끼리 맞물리게끔 만들고, 두 번째는 필렛 노멀을 껐다 켰다 하면서 모양을 유심히 보시면은 아, 얘가 해야 되는 거구나, 하지 말아야 되는 거구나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 두 가지 거 유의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자, 다리를 배치하겠습니다. 다리 어디쯤에 있을까요? 네, 이 정도에 있네요. 카피 하시고요. 여기서는 다시 instance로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instance로 할까요? 하시고요. 자, 탁자가 하나 완성됐네요. 아주 정확하죠? 문제를 푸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부분. 자, 모디파이 리스트는 그대로 남겨주세요. 여기다가 대놓고 폴리를 해버리거나 뭐 메쉬를 해버리면 내가 레이스를 썼다고 하는 그런 결과가 다 날아가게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자, 이 번 문제 됐고요. 자, 삼 번 문제 풀기 전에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